Roger that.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Job's finished. SCV good to go, sir.
SCV 어디 갔어? Yes sir? 뷔페 갔어? 응, 잘했어. 자, 오늘은 단돈 5천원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집 전도사 장돌뱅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의 한 분이 바로 제보를 주셨습니다. 굿모닝 뷔페 전 거기가 최고라고 본다고 두 번이나 글을 주셔서 바로 한번 달려가 봤어요. 정말 최고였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자, 도착한 이곳이 부산광역시 강서구 죽림동에 있는 굿모닝 뷔페입니다. 정확한 위치는 영상 아래 주소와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 왔어요. 자, 굿모닝 뷔페 주차장은 바로 입구 앞에 편하게 되시면 됩니다. 간판은 처음에 한복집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유명한 단돈 5,000원짜리 한식 뷔페라는 거 오늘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입시다. 좋습니다. 잘 아시죠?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문을 여시오. 실내 영상입니다. 실내도 매우 넓고 널찍하면서 좌식도 있고 테이블도 있으면서 배치 자체가 널찍널찍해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영업시간은 평일 기준 아침 6시 반부터 저녁 7시 반까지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점심때 의외로 손님이 많은 편이네요. 다음은 원산지 표기입니다. 쌀, 보리, 잡곡 국내산이고 배추 국내산, 중국산도 쓰시네요. 생선 코다리 러시아, 까자미 러시아, 고등어 국내산, 닭오리 국내산, 오징어 국내산, 의외로 국내산이 많은 편이네요. 단돈 5천에 음식이 얼마만큼 나오는지 한번 제가 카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자볶음, 굉장히 싱싱하고 좋았어요. 두 번째 음식입니다. 두 번째는 빨간 양념으로 만든 바로 어묵볶음입니다. 꽈리고추 그리고 파프리카도 보이네요. 굉장히 싱싱하고 괜춘했어요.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세 번째는 울릉도를 대표하는 나물이죠. 바로 부지깽이 나물입니다. 다음 네 번째는 김치를 금방 담은 겉절이. 겉절이도 아삭아삭 개꿀맛. 그리고 네 번째는 한국을 대표하는 밑반찬 바로 김치. 다섯 번째는 대가리가 커서 슬픈 식물 바로 콩나물 무침이 금방 무쳐가 나왔네요. 그리고 여섯 번째, 한국을 대표하는 콜라 같은 김치 바로 물김치. 물김치 굉장히 시원하고 새콤 매콤했습니다.
일곱 번째, 비빔밥에 빼놓을 수 없는 요소 바로 무채 무침입니다. 이 집에는 야채 채소가 너무 싱싱했어요. 여덟 번째는 바로 마늘. 마늘도 많이 먹어야죠. 아홉 번째는 싱싱한 야채 바로 상추. 열 번째, 야채 채소 고기를 싸먹을 쌈장. 11번째는 나리나리 개나리 아니죠, 미나리 무침. 12번째는 바로 오징어 튀김입니다. 오징어 튀김도 금방 튀겨서 나름 바삭함은 조금 유지가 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량으로 튀기다 보니까 눅눅한 점도 없지 않아 있는 것은 사실이죠. 오징어 튀김 개꿀맛. 다음은 13번째 바로 제육볶음. 한식 뷔페에 빼놓을 수 없는 독보적인 메뉴 바로 제육볶음입니다. 고기도 금방금방 요리를 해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했어요. 이 더위를 이겨줄 메뉴 바로 14번째는 오이 냉국입니다. 큼지막하고 굴빵한 얼음 하나가 중간에 덩그러니 있지만은 굉장히 시원하고 새콤했습니다. 개꿀맛. 그리고 15번째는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적인 음료 바로 식혜. 식혜는 여러분들 식후에 꼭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필수. 다음은 누룽지로 만든 16번째 메뉴 바로 누룽지 숭늉입니다. 나름 꼬시하이 국물 대용으로도 괜찮네요. 그리고 17번째는 된장국. 된장국도 나름 삼삼하게 그렇게 짭지는 않았어요. 18번째는 비빔국수. 초고추장 양념으로 상추랑 데코레이션에 돼 있었는데 나름 쫄깃쫄깃하고 먹을만 했습니다. 이제는 밥도 좀 퍼야 되겠죠. 건강한 바로 잡곡밥입니다. 깜장살이 나름 포인트네요. 건강한 잡곡밥. 20번째는 보리밥입니다. 비빔밥의 최고의 밥이죠. 보리밥. 비벼 드실 분들은 보리밥 추천합니다. 좋아요. 나는 다 필요 없다. 무조건 쌀밥이다. 좋습니다. 21번째는 흰 쌀밥입니다. 쌀밥도 밥통에 탁 닫아주입시다. 22번째, 밥하고 싸먹을 김. 김도 나름 공산품이지만은 준비가 철저하시네요. 23번째는 라면입니다. 지금 뭐 대형 마트 온 거 아닙니다. 라면이 저렇게 종류가 많아요. 한번 볼게요. 먼저 안성탕면, 두 번째는 진라면, 세 번째는 삼양라면, 네 번째는 풀라면도 있네요. 의외로 이거는 가격이 센데. 다섯 번째 구리구리 너구리도 있네요. 한 마리 몰고 가 있어. 무료 증정 5+1이네요. <laughs> 그리고 라면과 계란 후라이드는 직접 조리하셔야 될 셀프 메뉴입니다. 편하게 만들어 드세요. 다음은 24번째 닭알입니다. 닭알 후라이드를 드시든지 라면에다가 닭알을 탁 깨가고 넣어서 라면을 끓여 드시는 거는 기호에 맞게 선택하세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닭알의 노란자가 텐션도 굉장히 좋고 탱탱함을 유지하기 때문에 싱싱한 그러한 닭알이네요. 좋아요. 그리고 닭알과 같이 먹으면 개꿀맛 케찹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맛소금. 계란 후라이드가 완성됐네요. 완성됐는데 뭐 편하게 그냥 드실 분은 그냥 드시고, 이분은 저렇게 비빔밥을 만들어서 계란을 탁 얹어갖고 드시네요. 데코레이션으로 참기름도 듬뿍, 들기름인지 참기름인지는 모르겠어요. 라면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좋습니다. 저도 너구리 라면 하나 끓여 먹어볼게요. 파도 옆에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굉장히 보글보글 제가 라면을 정말 잘 끓입니다. 라면 완성됐습니다. 25번째는 바로 장돌표 라면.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있어. 개꿀맛. 자, 일단 먹을 만큼만 먼저 한번 1차적으로 담아봤네요. 라면, 오이냉국 접시에다가 이것저것 담아봤습니다. 의외의 복병이었습니다. 오이냉국 그렇게 기대는 안 했지만은 정말 새콤하고 괜춘찮하면서 시원하더라고요. 자, 이제 라면이 퍼지기 전에 여러분과 맛있고 재미나게 라면 한 그릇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잘 끓였죠? 불기 전에 빨리 한번 먹어볼게요. 뭐 요즘 물가 시세에 라면 한 그릇에 3,000원, 4,000원 정도 합니다. 뭐 일단은 거의 본전 뽑았죠? 단돈 5,000원에 먹을 수 있는 이런 한식 뷔페에 여러가지 종류의 라면까지 정말 혜자입니다. 혜자. 그리고 튀김 마스터 장돌뱅이가 좋아하는 메뉴 바로 오징어 튀김. 오징어 튀김 나름 그렇게 바삭하진 않지만은 먹을만 했어요. 굿모닝 뷔페의 야채와 채소 그리고 나물 정말 싱싱하고 간도 맵거나 짭지 않아서 딱 좋았습니다.
따봉!
메뉴들이 매일매일 로테이션이 바뀌기 때문에 고정이 아니라는 건 참고하시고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광주나 전라도 쪽에 가면 상추튀김이라고 있습니다. 상추에다가 튀김을 저렇게 싸가지고 먹으면 별미죠. 바로 상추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상추도 숨이 좋고 이런 부분은 전혀 없었어요. 물건을 금방 떼온 코로한 프레시한 느낌이었죠. 한번 먹어봐라 마노. 아따마 시원하네. 잘 먹네. 뭐 이렇게 드시면 상추튀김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가지 튀김 종류를 상추에다 싸먹는 게 바로 전라도식 상추튀김입니다.
한식 뷔페에 빼놓을 수 없는 독보적인 메뉴 바로 제육볶음도 한번 싸먹어 볼게요. 제육볶음에 양념 베이스도 삼삼하고 전혀 짭지가 않았습니다. 요즘은 정말 좋았어요. 콩나물도 하나 턱 얹어가지고 여러분과 한번 시원하게 한번 먹어봅시다. 의외로 이게 큽니다. 상추들이 정말 싱싱했어요. 자, 쌈도 하나 싸니까 여러분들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 아우, 정말 잘 씹어 먹네요. 역시 장똘뱅이의 먹방 최고입니다. 그리고 라면은 2인에서 한 그릇만 드세요. 배가 너무 불렀어요. 단돈 5,000원으로 정말 싱싱하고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강서구에 있는 굿모닝 뷔페. 하지만 저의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단돈 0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오늘은 단돈 5,000원으로 한 끼를 해결했습니다. 다음 영상은 단돈 3,000원으로 여러분들을 맛있는 곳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